안녕하세요. 오늘은 짠둥이 병원에 데려갔다가 밥 먹으려고요. 병원 갔다 올게요. 일로와, 말 잘 들어야 데려가지. 빨리 와. 아니 왜 맨날 도망을 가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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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몸무게 한번 재볼까요?
네.
4.4로 볼게요. 근데 이제 몸무게는 거의 이제 비슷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잠깐 기다리세요.
네. 으이그. 일로 와, 제니. 두찜에서 배달시켰어요. 두찜 로제찜닭 쿨타임이 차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오, 얘는 두찜의 로제찜닭입니다. 얘는 튀김입니다. 납작만두, 치즈볼, 새우튀김, 김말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참기름하고 김가루하고 밥인데 나중에 비벼 먹어줄게요. 아, 이 로제찜닭 약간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되거든요. 배가 너무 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저는 로제찜닭 무조건 납작당면 먹거든요. 미친 거 아니야?
얘는 순살닭입니다. 다 닭다리살이라서 너무 부드러워요. 다음은 튀김 찍어 먹어볼게요. 치즈볼. 저희가 이 소스에 찍어 먹는데 맛이 없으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얘는 새우튀김이에요. 새우튀김 진짜 미쳤어요. 아, 새우튀김 너무 맛있다. 와, 튀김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튀김 무조건 시키세요, 여러분. 방금 너무 야들야들한 살을 씹어서 행복합니다. 소스가 얼마 안 남아서 얼른 밥을 말아줘야 될 것 같아요. 두찜은 찜닭 주문하면 이렇게 김하고 참기름 주거든요. 치밥 말고 찜밥을 한번 해먹어보겠습니다. 찜밥 다 만들었어요. 이거다 진짜. 어떡해. 이거예요. 진짜 미쳤다.
와, 새우튀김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아, 밥 너무 만두찜 했어요. 보니까 두찜 메뉴에 불닭 로제찜닭하고 마라 로제찜닭도 있었는데 이 로제 소스가 워낙 맛있으니까 다른 것도 먹어보려고요. 찢었다. 진짜 잘 먹었습니다. 후식으로 한입 우유 찰떡 이거 먹어줄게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초코 마시멜로 쿠키 이것도 먹어줄게요. 어우. 어! 미쳤다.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최고다. 뭐야? 아, 너무 맛있네. 얘는 수건 모양 생크림 케이크입니다. 맛있네. 나쁘지 않아요, 진심.
아, 딸기잼 들어있네. 맛있어. 미쳤다. 오늘은 친구들 만나러 가볼게요. 갔다 올게, 쥐앤드.
찐다 언니 봐. 언니, 언니. 늦으면 연락해.
귀여워. 오케이, 바이바이.
어.
야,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 만났어요. <laughs> 너 뭐 시켰어?
나 아직 안 시켰어. 나 밖에서 먹다 시키려.
그래? 주문했어요. 제 최애 메뉴 오트 콜드브루하고 샌드위치 시켜봤어요. 오트 콜드브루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는데 이거.
아, 저 뺏어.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너 아이디 뭐야?
네코링.
꼬리?
응. <laughs> 귀엽네. <laughs> 맛있겠다. 제 최애 메뉴입니다. 전 무조건 이렇게 먹어요. 콜드브루 오트 라떼 그란데 사이즈에 시럽 7번 하고 휘핑 많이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샌드위치인데 시켜봤어요. 어, 맛있겠다. 아, 이거 먹어.
어? 감동. 이건 뭐야? 이거 내가 처음 본다.
새로 나온 거.
새로 한 거야?
치킨 치즈 샌드위치인데 개 맛있어.
맛있어?
응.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역시 먹자라.
약간 매콤한 치킨 치즈 샐러드 맛있어요. 한입 먹어봐.
와, 너무.
이제 친구들 와서 술 마시러 가볼게요. 예! 맛있겠다, 진짜로.
아, 누나 술 자주 마시면 돼. 잘 드실 거야, 누나.
아, 너무 시원해. 아.
우리 이거 먹자.
아, 오케이.
내가 진짜 거의
맛있다. 그래서?
학교에서 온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 서울 사람이 되게 많았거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재즈바 하는 줄 알고 외국인한테 무슨 약간 클럽 미니 버전 느낌사가 약간 층마다 공용주방이 있어. 8층까지. 그래서 공용주방에서 같이 좀 다녔단 말이야. 그 일행들하고 이제 요번은 몇 학번이지?
구독자님이 주고 가셨어요. 감사합니다. 큰 잔도 시켰어요.
와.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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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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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니 근데 그거는 누나
나 숟가락 줄 사람?
아 제발. 나 자꾸 이러면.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 졸업식이 있어서 빨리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고데기를 해주겠습니다. 준비를 다 했습니다. 꽃도 다 찾아서 이제 학교 가보려고요. 이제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요. Hi!
언니, hi hi. 아, 인사해줘.
근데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Hi.
고마워. 안녕하세요.
<laughs> 어, 뭐야, 오늘 미모 뭐야?
좀 미모 있어?
미쳤다, 미쳤다.
살이 더 빠졌는데? 아, 살 좀 뺐어.
아니, Hello. 짜라 축하TV.
그러니까 감사해요.
맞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자주 나오는 것 같아.
그쵸?
안녕하세요. 나 캐릭터 맞춰야겠다.
가볼까?